좋은 이웃. 누가복음 10장. 하루는 한 서기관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이렇게 물었어요. 예수님, 제가 하늘나라에서 영원히 살려면 무슨 일을 해야 하나요? 예수님이 대답하셨어요. 너는 율법을 잘 알지 않느냐? 율법에는 어떻게 하라고 쓰여 있느냐? 서기관이 대답했어요. 주 너의 하나님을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사랑하라. 그리고 네 이웃을 네 몸같이 사랑하라 라고 쓰여 있습니다. 예수님이 대답하셨어요. 네가 잘 알고 있구나. 그렇게 하면 된다. 하지만 예수님, 누가 저의 이웃인가요? 그 서기관은 모든 사람들을 자기 몸처럼 사랑하고 싶지 않았던 거예요. 그러자 예수님은 이야기 하나를 들려주셨답니다. 한 이스라엘 사람이 여리고라는 도시로 가는 길에 강도를 만났어요. 강도들은 그의 돈을 모두 빼앗고 죽기 직전까지 때리고 길에 버려두고 달아났어요. 조금 후에 제사장 한 명이 그 길을 지나갔어요. 제사장은 사람이 쓰러져 있는 것을 보았지만 도와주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 사람을 피해서 길 저편으로 지나갔지요. 또 조금 후에 성전에서 일하는 사람이 그 길을 지나갔어요. 그도 길 위에 쓰러져 있는 남자를 보았지만 도와주기는커녕 다른 쪽으로 피해서 지나갔어요. 그 후에 한 사마리아 사람이 나귀를 타고 그 길을 지나갔어요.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은 아주 싫어하고 무시했지요. 하지만 그는 쓰러진 이스라엘 사람을 보자마자 나귀를 멈추고 달려갔어요.
그는 죽어가는 사람이 너무나 가여워서 다친 곳을 붕대로 싸매주고 자기가 타던 나귀에 태워서 여관으로 데려갔어요. 다친 사람을 밤새도록 간호한 그는 다음날 아침 떠나면서 여관 주인에게 그 사람이 다 나을 때까지 돌봐달라고 부탁하며 돈을 주었어요. 이 이야기를 마치고 예수님은 서기관에게 물으셨어요. 길을 지나간 세 사람 중에 누가 다친 사람의 이웃이겠느냐? 제사장이냐? 성전에서 일하는 사람이냐? 사마리아 사람이냐? 당연히 사마리아 사람이지요. 다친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고 도와주고 돌봐주었지 않습니까? 서기관이 대답했어요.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렇단다. 그러니 너도 그와 똑같이 하여라. 잠들기 전 기도. 사랑하는 하나님, 저희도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좋은 이웃이 될래요. 저희가 따뜻한 마음으로 사람들을 도와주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